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단독 경찰차, 소방차, 앰뷸런스 모두 영탁의 안동집 앞에 모였다. 영탁의 어머니 안절부절. 무슨 일이야? 이웃들이 무슨 일이 있는지 보러 서로 이끌었다. 입니다. 영탁의 데뷔 전에 있었던 이야기. 어느 날에는 영탁이 안동 고향집에서 혼자 잤는데 영탁이 밖에 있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도록 문을 다 잠그고 막대기도 잠궜다. 문을 잠근 후 영탁이 잠이 들었다. 영탁 어머니가 집에 와서 한 시간 동안 노크했는데 아들이 문을 안 열더라고요. 영탁 어머니가 영탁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아무도 안 받았다. 왜냐하면 영탁이 너무 숙면을 취했기 때문이다. 영탁 어머니가 소방차, 앰뷸런스, 경찰 다 불렀다. 모든 이웃들이 서로 이끌며 영탁의 집을 구경하러 모였다. 심지어 확성기를 세워놓고 영탁을 불렀다. 그런데 영탁이 아무것도 안 들렸다. 문을 부수어 열고 들어가는데 영탁이 자고 있더라고요. 영탁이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겼냐고 물어봤다. 그 후 영탁이 모든 사람들에게 사과하러 갔다. 죄송드립니다. 제가 깊은 잠에 빠져서 그렇습니다. 라고 말했다. 다른 소식. 영탁 팬들, 소외계층 학생들 위한 임대료 기부, 선한 영향력 실천. 가수 영탁의 팬들이 소외계층 학생들을 위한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 영탁 팬클럽 영탁 불패 경기 서부 백합방은 지난 십이월 육일 한국방정환재단 경기지부 합정지역아동센터에 임대료 후원금 백오십만 원을 기부했다. 합정방정환 지역아동센터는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보호, 교육, 문화, 정서 지원과 지역사회 연계의 종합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동복지시설이다. 기부금은 돌봄이 필요한 소외계층 학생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는 장소를 지원하는 임대료로 쓰일 예정이다. 영탁 팬클럽 경기서부 백합방은 영탁의 미스터트롯 출연 일 주년을 기념해 올해 이월 지역아동센터에 기부한 것이 이 년이 되어 영탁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과 함께 지속되어야 한다는 희망으로 지속적으로 임대료를 후원하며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꾸준히 실천하기로 했다며